에이타스, 자리를 비켜주시오.
태양샘의 빛이 함께하길.
그대는 지금껏 고귀하게 호드를 섬겼어.
아나리아 숄라. 태양샘을 기억하십시오.
비밀도 지킬 수 있겠지?
섭정으로서 자랑스럽게 섬기리다.
대족장이 칼림도어와 판다리아에서 우리 병력이 상륙할 지점을 선택했소. 방어에 유리한 동쪽의 작은 반도지. 그런데 잔달라 트롤이 이미 그곳에 요새를 구축했소. 영혼의 방어막이 요새를 보호하고 함선이 상륙하려면 우선 그걸 없애야겠소. 영웅이여, 지상 타격대를 이끌고 내부에서 그 방어막을 제거하시오. 탈 것을 타고 정찰대장 엘시아를 찾아가시오. 지금 정의의 순찰대를 조직하고 있어. 태양의 빛이 그대를 비추겠.
여깁니다, 용사님. 썬리버 마법사들이 번개를 막아주는 수호물을 만들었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 산개하는 게 좋겠어요. 아래를 보세요. 마을과 지하 묘지를 계속 공격한 덕분에 적이 혼란에 빠졌습니다. 모그와 잔달라 트롤은 이미 호드의 힘을 두려워하고 있어요. 번개가 중앙의 탑을 내리치는 게 보이세요? 에이타스님은 궁전 중심부에서 폭풍이 만들어진다고 생각하십니다. 천둥왕의 궁전이 저 앞에 있습니다. 이 섬에 먼저 거점을 구축해야 그의 요새를 공격할 수 있을 겁니다. 다른 순찰대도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최우선 과제는... 조심해요! 태양샘이요. 하늘이 우릴 저버리는군요. 여긴 안전하지 않아요. 꽉 잡아요! 용사님, 괜찮으십니까? 위험했습니다. 적이 우릴 기다리고 있었군요. 병사들은 늪 전체로 흩어졌고 우리도 이제 적진에 고립됐어요.
적이다! 형제여, 무기를 들어라. 놈들을 몰아내!
이런, 좋지 않네요.
뭐 레벨이 왜 90이야?
적이 후퇴합니다만 아직 멈춰서는 안 돼요. 우리가 여기서 살아남으려면 어서 마을로 가야 해요. 입구가 막혔어요. 부숴버리세요.
대화를 지켜라. 적을 베어버려.
너무 멀리 있습니다.
님 뒤지심?
찾아야 합니다.
잘했어요. 계속하죠.
침입자를 박살내라. 방어막을 지켜야 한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근처로 가야 합니다. 찾아야 합니다.
별별 게 다 있었네. 스키아리.
방어막이 사라졌어요. 해냈습니다. 영웅이여, 그대 도움이 없었다면 전 저 늪에서 죽었을 겁니다. 제 생명의 은인이세요.
신도레의 승리요. 호드가 또 한 번 이겼소. 롬메스, 방어선을 구축하시오. 에이타스는 감시의 수호물을 설치하고 캐시에는 보급품을 내려놓으시오. 호드의 형제 자매여, 적이 사방을 포위하고 있어. 앞으로 몇 주간 그대들의 용기가 승패를 결정지을 것이오.
왜 이렇게 밤들이 다 썩었냐? 어씨, 이거 먹을 게 없네.
영원 노래의 아름다움 영원.
영웅이, 그대가 호드의 영광을 되찾아주어 그 흔들리지 않는 의지 덕에 거점을 확보했어. 이제 진짜 일을 시작하지.
실버 왕이 군림하는 다시는 없어. 재건 작업은 계속돼.
어? 로르테마르 이거 성우가 바뀌었네?
발라다시 말레노.
몰랐어. 아, 네, 안녕하세요. 밤이 아주 진짜 꿀맛이네. 밤이, 예, 밤이요, 밤. 밤을 볶았는데 맛있어.
음명파는 수적으로 열세지 실력으로 열세인 건 아닐세.
25년 할 걸 그랬나? 일단 일반 한번 쓸어보고. 야, 10인인데 데미지 이렇게 안 들어가? 노멀 10인인데? 오씨, 장난 아니네? 야, 이거 탱킹을 안 했으면 이거 정말 죽었을 것 같은데? 야, 이거 25인 했으면 이거 진짜 그냥 죽었네. 이거 100렙이야. 그러니까 진로크 업작이 죽이는 게 아니고 그걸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그 구슬 두 개만 이렇게 만나게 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 100레벨 정도면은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그렇기도 하고, 지금 그 죽기가 발구자니까 이제 발구자로 이 업적 깰 수 없냐 물어봐가지고 지금 이론, 예,
근처로 가야 합니다.
지금 이론은 좀 세워놨는데 되려나 모르겠네? 어? 아싸, 룩벤템 나왔다. 이거 없는 거네? 이게 줄구르 거였나 주라만 거였나? 아, 맞다. 이거 주라만 그 1렘 거였다. 주라만 1렘 그거 아킬존 거. 와, 존나 안 뒤짐.
이게 90레벨일 때 여기로 왔으면 지금 얘한테 피가 존나 까였겠지? 이 질풍 때문에? 오케이, 그러면은 일단 오늘 영상은 진로크를 찍고 잠깐 쉬었다가 이제 오늘 안토 3일자 잡을 때 잠깐 다시 올 건데, 일단 제가 세운 이론은 뭐냐면은 아주 간단해요. 이거 탈 것을 타고 그냥 여기를 이렇게 도는 거야. 돌아서 두 번째 진로크 그 구슬 나올 때 그 구슬을 딱 정확하게 이게 만나는 게 아니라 한 요 정도만 이제 닿게만 해도 그게 업적이 떠요. 제가 두루 할 때 그때 업적을 깼는데, 제가 두루로는 그냥 그 전질, 표효, 기공 부스트 한 세네 개 써가지고 되게 쉽게 했는데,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이 이론은 이게 맞는 것 같아. 발고자 캐릭터는 이걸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이걸로 한번 해보고, 일단 플랜은 간단하니까 가겠습니다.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진로크가 그 뭐지, 그걸 걸어요. 그거 뭐라 해야 되지? 그 멍해짐을 걸기 때문에 최대한 뒤를 내주면 안 돼. 아이씨. 최대한 뒤를 내주면 안 되고 최대한 앞을 보게 하면서 이렇게 튀어야 돼. 그래서 두 번째 구슬 나오면은 이렇게 해서 여기서 만나게 하면 해주면은 이렇게 깨시면 돼. 이렇게 쉽죠? 발고자는 이렇게 깨시면 돼. 이렇게 깨시면 돼. 발고자는. 그리고 나는 이제 죽겠지. 응. 이제 나는 이제 죽는 거야. 여러분, 난 업적을 깼지만 이제 나는 죽어요. <laughs> 지금 이 딜러는 진로크 이거 광복 봐야 돼. 어? 뭐지? 뭐지? 버그인가? 구슬 두 개 여기 지금 껴있어.
아, 이게 업적은 깨지는데 이게 레벨이 낮으니까 딜이 안 나오니까 이게 안 되네. 게다가 이게 지금 10인 일반인데 100레벨로는 안 되네. 특히 이템으로는 안 되네. 아, 오케이. 그러면은 이건 110레벨을 찍으면은 공략이 된다, 이제 그 얘기네. 이제 그것도 이제 더불어 이제 팁이죠. 천둥왕을 잡을 거면은 110레벨 찍고 <laughs> 빨리 계기템을 빨리빨리 껴라. 어? 빠르게 110을 찍고, 이 창고 안에 있는 이 <laughs> 계기템을 빨리빨리 까서 공략을 하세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업적은 이렇게 찍었고요. 아, 그래 저는 이제 좀 밥 먹고 이제 막 집에 들어와가지고, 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좀 떡져 있어가지고 샤워도 좀 해야 되고 씻고, 지금 9시 20분이니까 11시 방송 켜겠습니다. 11시 방송 켜서 저녁회 좀 하다가 오늘 오늘은 꼭 사다가 이제 한 20분? 이제 20분. 아, 이거 어차피 이거 찍으려고 이거 한 거예요. 영상 하나 찍고 이제 인벤 올려야지. 인벤도 올리고 유튜브도 올리고. 그러면 저 11시에 올게요. 예.